수력 발전의 잠재력과 도전 과제. 어, 본질적으로 물은, 물 얘기네. 물은 무한한 자원이다. 좋은 거지, 그지? 왜냐하면 일단 물이 be used to 동사원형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생산되는데 사용되어지면, 전기를 생산하는데 사용되어지면 물은 보통 되돌아간다. 어, 수동태. 되돌아간다. 그 물의 원래 강이나 저수지로. 어, 지금 뭐야, 어, 전력 만드는데 썼어. 그럼 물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시 강으로 가. 그래서 무한한 거지, 그지? 어, 무한해. 그럼 좋은 거지. 물 무한한 원천이다. 전기 만드는데 쓰고 나서 다시 강으로 간대. 그리고 나서 이제 순서 문제니까 A번부터 보면은 A번에 이런 데이터로, 데이터 안 나왔어. 주어진 문장에 탈락. B번에 보면은 오직 어, 팔만 개 중에서 이천사, 뭐야, 백, 맞지? 팔만 개 중에서 이천사백 개의 댐만이 미국에서 현재 생산한다. 전기를 수력발전으로부터 라고 나와 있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C번 봐봐. C번에 보면은 이것 때문에 수력발전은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지금도 그리고 또 앞으로도. 그러면 B랑 C랑 비교했을 때 C가 더 어울리잖아. 지금 무한하다 그랬잖아. 계속 쓸 수 있잖아. 엄청난 잠재력이지 이게. 그래서 C번 먼저. 이것 때문에 수력발전 잠재력 있다. 지금도 앞으로도. 그리고 오직 이십 퍼센트만의 수력, 어, 뭐야. <clears throat> 수력전기의 잠재력의 이십 퍼센트만의, 잠깐만, 어, 이십 퍼센트만 발전되어 왔다. 미국에서 수력발전 이십 퍼센트만 개발됐어. 미국에서. 하지만 나왔지? 하지만 이런 잠재력을 활용하는 것은, 잠재력 엄청나, 무한해. 근데 이런 잠재력을 활용하는 것은 종종 방해받아. 마이너스지? 방해받는데 뭐에 의해서? 적합하지 않은 지형과 큰 거리, 되게 먼 거리, 어, 그 필요한 공동체로부터. 댐이 필요한데 지형도 잘 안 맞고 거리 문제도 있어. 그래서 안 좋은 거지 지금. 게다가 그럼 또 안 좋은 거 나오겠지? 게다가 미래 프로젝트는 do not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야. 요구하는 건 아니야. 새로운 위치나 댐을. 무슨 말이야? 지금 이런 잠재력을 활용을 해야 되는데, 댐을 활용을 해야 되는데 방해받아. 뭐 때문에? 거, 어, 지형, 거리 때문에. 게다가 새로 댐 지을 필요 없다라고 나와 있지? 그 다음에 A번에 보면 아까 데이터 있잖아. 데이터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럼 B번이 먼저지. 그리고 요거 있잖아. 이십 퍼센트만이 사용된다가 여기서 받아주고 있지. 그지? 그래서 미국에서 팔만 개의 댐 중 이십사 퍼센트만이 현재 생산해 전기를 수력발전으로.
그래서 미국에서 일부의 일부의 댐만, 글씨 좀 잘못 썼어. 일부의 댐만 전기 생산 중이야. 수력 발전으로 댐이야. 그래서 많은 이런 기존의 댐들이 could have 가질 수 어 아 이거 사역동사구나. 어 발전된 기술이 설치되어지게 할 수 있다. 생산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그리고 어, 효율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새로 지을 필요는 없어. 그럼 기존에 많은 댐 있잖아. 기존에 많은 댐 어, 진보된 기술이 설치되어지게 할 수 있어. 무슨 말이야 지금? 새로 지을 필요 없다라 그랬지? 그럼 기존에 있는 댐에다가 뭘 설치를 업그레이드를 해서 쓰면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사역동사 발전된 기술이 설치되어지게 할 수 있어. 에너지 생산하기 위해 효율성을 증가시키기 위해 기존에 많은 댐 가지고 어, 발전된 기술 설치되게 할 수 있다. 어, 좋게 하기 위해서 연구 수행되어진 미국 에너지 부서 계산했어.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어, 댐에다가 터빈을 추가하는 거. 이게 뭐야? 바로 발전된 기술 설치하는 거지. 댐에 터빈을 추가하는 것이 비용이 들 거래. 대략 천육백 어, 킬로와트당 킬로와트당 천육백 달러가 들 거다. 근데 이 댐이 무슨 댐이냐면 주격관계대명사 부족한 전기 능력이 전기 생산 능력이 부족한, 현재 전기 생산력이 부족한 댐에다가 터빈을 어, 설치하는데 추가시키는 거. 발전된 기술 설치하는 거 맞지? 그리고 나서 이런 데이터 어, B번에 나온 이런 데이터와 그 다음에 양과 함께 잠재적인 미래 위치 어, 수력발전소를 위한 잠재적인 미래 위치의 양 그리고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되지. 이 데이터와 미래 위치의 양으로 수력발전소를 위한 비용은, 근데 장착하는 비용, 기존의 댐을 장착하는 비용이 뭐야? 지금 아까 발전된 기술 설치한다 그랬잖아. 이런 비용은 비용은 어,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단데, 자, pay for 다음에 저기 뭐야, 재귀대명사가 나와. 그럼 뭐뭐의 비용만큼 돈이 절약되다. 자금을 회수하다. 이거야. 플러스야. 그래서 이렇게 기존의 댐에다가 어, 터빈 장착한다 그랬잖아. 장착하는 비용은 원금 회수할 수 있다. 자금 회수할 수 있다. 단기간 내에. 좋네. 그지? 자금 회수 가능. 단기간에 해결책이 나왔네. 근데 하지만 또 문제가 있어. 이러한 시도들 복잡해. 압박에 의해서 추가적인 댐 철거를 위한 지역과 어, 국내 환경 어, 단체에 의해서 댐을 막 철거하라 하라고 그래. 추가적인 댐 철거 막 압박해. 막 시위하고 막 그래. 그래서 이런 시도도 어렵다.
쉬운 게 아니다. 그래서 수력 발전 무한해. 엄청 좋아. 어, 근데 이십 퍼센트만 쓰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새로 지을 필요는 없어. 그냥 추가하면 돼. 비용도 금방 회수돼. 근데 문제가 뭐야? 압박이 있어. 철거하래. 그래서 수력 발전의 잠재력과 도전 과제.